오늘 우리가 어, 그리 길지 않은 시간 동안에 다니엘서에 대해서 음, 다니엘서의 기본적인 의미, 틀, 그리고 중요한 쟁점들에 대해서, 그리고 뭐 제가 듣기로는 여기 참여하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뭐 다니엘서에 대한 이해도 있지만 그럼 다니엘서를 교회 공동체에서 어떻게 나눌지, 우리 시대 속에서 어떻게 적용할지 뭐 이런 것들과 연관해서 어, 쭉 나누어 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다니엘서 한 장 한 장의 내용들을 다루는 일을 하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중요한 것들을 나누어 가려고 합니다. 제가 뭐 강의나 설교할 때 미리 늘 부탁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만, 다니엘서는 뭐 이런 다니엘서라는 책이 존재한 이래 유대인들로부터 시작해서 기독교 이천 년 역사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다니엘서를 궁금해했고 연구도 했고, 특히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은 나름 기도 좀 하신다는 분들한테는 이게 더 중요한 책이고 그러지 않습니까? 요즘은 뭐 전혀 그런 일이 없지만 제 어릴 때만 해도 걸핏하면 전봇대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비밀을 풀었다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 기도원마다 다니엘서 강의가 이루어지기도 하고 뭐 그러했더랬습니다. 저도 역시 어릴 때 막 그런 흔히 말하는 영적인 비밀 이거 들었던 기억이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 제가 오늘 나누는 다니엘서는 절대로 다니엘서에 대한 유일한 해석일 수도 없고 진정한 해석일 수도 없고요. 수많은 다니엘서 연구 가운데 제가 공부했고 제가 궁리했던 것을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들으시면서 이게 다련이는 뭐 당연히 그러시겠지만 절대 이게 다련이 생각하시지는 말아야 될 거고요. 제가 설교할 때도 늘 부탁을 드리지만 제가 전하는 건 하나님 말씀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라는 성경 이것만이 하나님 말씀이고요. 목사인 제가 설교를 한다 할지라도 저의 설교는 제가 우리 교우들에게도 늘 부탁해요. 제 설교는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고. 하나님 말씀은 성경이고 제가 나누는 설교는 이 하나님 말씀 다니엘서에 대한 저의 묵상과 저의 공부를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교우들께서는 제 설교에 찬성하지 말고 아멘하지 말고, 아, 목사님은 이 본문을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럼 나는 이 본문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지? 이게 관건이지 결코 목사의 설교를, 저의 설교를 하나님 말씀이라고는 생각하지 말라고 제가 늘 그 당부를 드리곤 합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도 뭐 어쩌면 글쎄요, 다들 교역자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마찬가지이겠습니다. 제 생각이니 오늘 들으시면서 거리를 두고 비판적으로 제가 나누는 것에 대해서 쉽게 동의하지 말고 쉽게 따라오지 말고 안 그럴 것 같은데 저는 그 마음으로 제가 나누는 강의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왜 어릴 때부터 선포되는 말씀에 대해서 믿음으로 화답할 때 역사가 난다지만 전 그 시대는 지나갔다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목사님 설교에 백날 아멘 한다고 해서 바뀌는 것도 아니고 무너져가는 한국교회가 회복될 일이지도 않다. 지금 우리가 아멘 안 해가지고 이 꼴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건 아멘이 아니라, 우리 사실 목사들이 더 잘 알잖아요. 우리가 설교 강단에서 얼마나 헛소리를 할 때가 많았고 틀린 말들을 할 때가 얼마나 많았었습니까? 그거 생각한다면 지금 우리 교회에 필요한 건 되도 않는 아멘이 아니라 정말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잘 풀이되고 있는 건지, 정직하고 진실하게 풀이되고 있는 건지, 그게 저는 관건이다 싶은 것이 있습니다. 어, 말씀을 읽고 은혜 받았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대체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 이 말씀이 무슨 뜻이고 그때 이런 의미라면 오늘 우리한테는 또 어떻게, 이게 저는 우리 시대에 너무 중요한 일이겠다 싶어요. 우리 교우들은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으면서 검색 다 해요. 목사님들이 평소에 하여튼 이 검색을 다 해보면 아, 우리 목사님이 설교를 베꼈구나, 다른 목사님들의 설교를 막 베껴 이런 거 다 알아내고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그거 생각할 때에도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건 아, 은혜로운 설교, 괜찮은 설교보다는 정직하고 진실한 뭐 이런 것이겠다 싶어요. 해서 제가 다니엘서를 뭐라 뭐라 나누려고 합니다. 제 생각과 제 공부, 제 궁리를 나누는 것이니 비판적인 마음으로 어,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니엘서가 우리 개역성경, 한글 성경에 뭐 한글 성경뿐 아니라 기독교, 여기서 기독교라는 건 개신교, 가톨릭, 성, 개신교, 가톨릭, 동방정교회 요 세 개의 종파가 우리 보통 세계 기독교의 삼 대 종파이겠죠. 이 삼 대 종파는 모두 다니엘서가 에스겔과 다, 호세아 사이에 자리가 잡혀 있습니다. 여기에 자리가 있다라는 건 이 기독교에서는 다니엘서를 선지서라고 혹은 뭐 예언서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뭐 이렇게 예언서 뭉텅이 안에 다니엘서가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우리 왜 신학교 다닐 때 배운 기억 나십니까? 유대인들의 성경책, 예수님도 보셨고 바울도 보았을 그 유대인들의 성경, 유대인들의 성경, 우리는 구약이라고 부르지만 그냥 그분들에게는 성경이죠.
유대인들의 성경은 우리 기독교 성경 같은 경우 제일 앞에 오경, 그 다음에 역사서, 그 다음에 시편하고 지혜문학, 마지막이 예언서, 네 개의 구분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유대인들의 성경책에는 오경, 그 사람들은 율법서라고 부르죠. 율법서가 있고 그 다음에 있는 게 예언서고 마지막에 있는 게 성문서이지요. 근데 성문서라는 말은 종종 우리가 한국 이 글들 가운데 성문서의 성자를 거룩할 성자로 옮기는 경우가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될 성자라는 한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 될 성자를 쓴 성문서는 아무 뜻이 없는 거예요. 그냥 옮기면 책들, 문헌들, 기록들 뭐 그런 뜻을 가진 게 그 한자말의 성문서고, 그 성문서로 번역하게 된 히브리말, 히브리어로는 케투빔이라는 건데 뭐 그런 뜻인 거죠. 결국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제일 앞에 게 율법서, 창출내민신, 이거야말로 원칙, 그 다음에 예언서. 근데 그 원칙에서 어긋나버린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규탄과 고발, 그 다음에 그래서 이스라엘이 망할 거지만 멸망 이후에 오게 될 회복, 뭐 이런 걸 담고 있는 게 예언서이지요. 마지막 세 번째 부분에 있는 책은 책들이란 이름이 붙을 정도로 전체를 관통하는 뭐 원리 같은 건 없는 거죠. 이 세 번째 부분에 속한 책들에는 시편이 있기도 하고요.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가 있기도 하고 역대기가 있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에 다니엘서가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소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그 소나무가 소나무 숲에 소나무가 있을 때하고 똑같은 소나무가 아카시아 나무들 속에 있을 때하고는 똑같은 소나무지만 전혀 다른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니엘서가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호세아 예언자들 사이에 다니엘이 있을 때하고 그 다음에 시편, 잠언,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역대기 이런 것 속에 다니엘이 있을 때하고 이게 느낌이 다르다는 거죠. 다니엘서 한 권의 내용은 똑같지만 이웃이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 보이는 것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다니엘서 일 장 일 절을 보시면 일 장 일 절에 유다왕, 제가 가진 성경은 개역 개정판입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 되는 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넘기셨다. 예언서 이사야 일 장 일 절에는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등장하고요. 예레미야 일 장 일 절에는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가, 에스겔 일 장 일, 이, 삼 절에는 부시의 아들 제사장 에스겔, 호세아 일 장 일 절에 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 모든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 모든 예언서는 일 장 일 절에 예언자의 이름이 무조건 등장해요. 요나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요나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요나서가 매우 특이한 일 장 일 절이지만 어쨌거나 거기도 요나라는 예언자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유일하게 일 장 일 절에 예언자 이름이 안 등장하는 책이 뭐냐? 다니엘서. 다니엘서는 일 장 일 절에도 다니엘이 안 나오고요. 이 절, 삼 절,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 가서야 바벨론에 끌려간 청년들의 명단 중에 다니엘이 나오더라는 거죠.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 모든 예언서들은 여호와의 말씀이 누구누구에게 임하였다가 다 있습니다. 말라기에는 그 말씀이 없어요. 말라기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말라기에게 임했다라는 명시적인 표현은 없지만 그래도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요런 이런저런 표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 장 일 절에는 말라기를, 이 말라기에 대한 언급이 있기도 하고, 그에 비해 다니엘서는 일 장 어디에도 여호와의 말씀이 다니엘에게 임하였다가 없고요. 일 장뿐인가요? 이 장, 일 장부터 마지막 십이 장까지 단 한 번도 여호와의 말씀이 다니엘에게 임하였다는 표현이 전혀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해서 다니엘서 자체는 다니엘을 예언자라고 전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니엘을 예언자로 표현하고 있지도 않고 예언자 특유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였다라는 표현도 없고 일 장 일 절에 예언자 이름이 등장하지도 않고, 그래서 다니엘서만 따로 떼어서 생각을 하면 아, 이 책은 예언서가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게, 그 점에서 유대인들의 구약성, 유대인들의 성경에는 다니엘서가 이사야, 예레미야 이 책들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역대기 이 책들하고 있는 게, 사실 다니엘서하고 굉장히 비슷한 건 에스더, 룻기 뭐 이런 책들이 이 다니엘서하고 매우 비슷한 어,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그 점에서 아, 이거 의미가 있는 거지요. 책 자체로만, 내용 자체로만 보자면 유대인들의 성경, 그리고 그 유대인들의 성경을 예수께서 보셨을 겁니다. 바울 역시 그렇게 배열되어 있는 성경을, 바울이 가령 디모데후서에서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했을 때 바울은 결코 다니엘서가 이, 이 에스겔과 호세아 사이에 있는 다니엘서는 몰랐을 것이다. 다른 동네에 있는 다니엘을 읽었겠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유대인들의 성경 안에서의 다니엘서는 성문서이고요. 성문서에 있는 책들이 뭐 시편, 잠언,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역대기, 요거를 굳이 특징을 묶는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며 일상을 살아가기, 요 정도가 이 세 번째 성문서에 있는 책들의 뭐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상을 하나님과 함께, 룻기가 그런 책이고요. 에스더가 그런 책이고 잠언도 그렇죠. 매일매일의 삶에서 여호와 경외의 지혜로 살아가기, 뭐 느헤미야, 에스, 에스라 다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다니엘서가 어, 특히 다니엘은 이방 땅에 끌려간, 주인공이 끌려간 상태이기 때문에 낯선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 요게 다니엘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기독교에 이르러서는 다니엘서가 뜻밖에도 이 에스겔과 호세아 사이에 놓이게 된 거죠. 누가 그랬을까요? 우리 보통 교회 바닥에서 여기 계신 목사님들의 교단 배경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우리 대부분의 한국 교회는 어디든 간에 성경 무오설, 우리 이런 거 배웠던 적이 있고 겁나 중요하게 가르치고 그러지 않습니까? 성경이 일 점 일 획도 무오한 하나님의 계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어디까지가 무오인 걸까요? 어디까지가 계시인 걸까요? 가령 예수님이 보시던 성경책, 유대인들의 성경책은 다니엘이 요 자리에 있지 않고 다른 곳에 있었는데 언제부터 다니엘은 여기에 있을까? 우리가 모르지만 주후 사 세기에 있는 사본에 보게 되면, 주후 사 세기 사본에 보면은 다니엘서가 이 주 사 세기의 바티칸 사본, 우리 왜 그것도 역시 옛날에 배웠던 거 기억나십니까? 이, 이 신구약 성경 헬라어로 된, 뭐 신약 성경은 원래 헬라어지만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적혔지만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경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약에는 헬라어로 번역된 본문하고 그리고 신약 본문하고를 같이 묶어놓은 이 옛날 사본들이 있습니다. 주 사 세기의 시내산 사본, 바티칸 사본, 오 세기의 알렉산드리아 사본, 요 세 개의 사본이 가장 중요한 사본들인데 시내산 사본에는 다니엘서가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방식으로 세 번째 부분에 가 있는데 바티칸 사본이나 알렉산드리아 사본, 특히 바티칸 사본에는 이, 이 다니엘서가 예언자 뭉텅이 속에 들어가 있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라는 건 주후 사 세기, 주후 사 세기라는 건 에이디 삼백 년부터 삼백구십구 년까지의 요 어간인 거죠. 요 삼백 몇십 년 그러던 그 시기 유럽의 교회들 가운데는 다니엘이 이 성문서라고 세 번째 부분에 있는 책이라고 여겼던 기독교 교회가 있는가 하면 어떤 교회들에서는 다니엘서가 예언자들하고 같은 동네에 있는 책이야 이렇게 생각했던 교회 그룹이 있기도 했던 거지요. 그러다가 이제 사 세기 말에 사 세기 오 세기에 벌게이트라고 라틴어로 번역된 신구약 성경, 그때 다니엘서를 예언자 사이에 갖다 두었고요. 그게 유럽 교회의 전통이 되어서 수많은 그 이후에 영어, 불어, 독어, 우리 한글 성경에까지 다니엘이 요 동네에 왔습니다. 그래서 가장 빠른 게 주후 사 세기 사본에 다니엘이 예언자들 속에 놓였다라는 건 아마도 이 세기, 뭐 삼 세기쯤부터 교회 안에서 다니엘은 예언자인 것 아니야, 이런 움직임들이 생겼던 거고, 그게 사 세기에 다니엘서의 위치를 예언서들 사이에 갖다 놓게 만든 어, 결과로 나타나게 되었을 겁니다. 놀랍지요. 우리 보통 성경의 영감 그러면 최초에 이 책을 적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뭐 이런 생각을 하지만 그게 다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그 책이 분명히 최초의 다니엘을 적을 때 이렇게 적었던 건데, 근데 그 책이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기독교 교회에 가더니 일 세기 교회도 안 그랬고 아마도 이 세기 교회도 안 그랬을 텐데, 그러고 좀 지나더니 다니엘은 예언자야, 뭐 이런 생각들이 생겨났다는 점에서 아, 이 성경의 영감이라는 게 최초 저자에만 국한되는 게 절대 아니구나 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 있지요. 다니엘을 왜 그러면은 기독교 교회에서는 예언서라고 생각을 했던 걸까요? 그들이 구해 읽었을, 당연히 우리 초기 교회 사람들은 대부분이 히브리어를 몰랐습니다. 그 가운데 교부들, 교부들 같은 어거스틴이나 어거스틴도 히브리어가 능숙하진 않았대요. 뭐 제로, 히에로니무스 뭐 이런 분들이 히브리어를 잘했던 거고, 그래서 그분들이 구했던 히브리말 성경책에도 다니엘이 이 성문서의 세 번째 부분에 있었을 텐데, 왜 그런데 그 시기 사람들은 누군가로부터 시작해서 다니엘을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이런 분들하고 같은 급이라고 생각을 하게 했을까 싶은 것이지요. 우리가 어떤 책을 예언서라고 할 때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 예언서라는 책들의 공통된 점이 뭘까요? 우리 보통 예언서 그러면 앞일 말하기, 이게 예언이라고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바닥에도 아직까지도 왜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예언의 은사가 어, 지금도 작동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성경에 분명히 그런 은사가 있지만, 그래서 막 교회 안에 여전히 사도의 이런 예언자 뭐 이런 사람도 존재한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만, 전 거의 대부분 헛소리일 거다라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달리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런 경우에 우리가 생각하는 예언은 전부 앞일 말하기입니다. 뭐 얼마 후에 어떤, 물론 우리 이사야서에 예레미야서에 앞일에 대한 것이 있지만 예언자들의 본연의 핵심은 결코 앞일 말하기이지 않습니다. 당신 왜 지금 이따위로 사냐? 당신들이 이따위로 산다? 그럼 반드시 당신들 쫄딱 망하게 될 거라고. 그래서 예언자들이 다가올 멸망에 대해서 선포를 했습니다. 앞일을 분명히 이야기했지만, 근데 이런 앞일을 말하는 이유는 앞일 때문이잖아요. 지금 왜 곧다우로 사는지. 이게 예언자, 그 예언자들의 모든 관심은 현재에 있습니다. 요모 교회가 요딴 식으로 교회를 하고 막 자기 새끼한테 교회 줘버리고 이딴 짓을 하면 뻔한 겁니다. 얼마 지나면 그놈의 교회들은 다 망하고 말 것인 거겠지요. 그래서 예언자들이 미래를 말하지만 예언자들의 초점은 현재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자들은 그래서 현재에 관심이 있대 왜 우리의 모습이 끔찍해질 거냐? 죄 때문이라는 것. 현재 우리가 당한 참상이 죄 때문이라고 보는 것. 사실 이런 관점이 예언자적인 관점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주로 예언자들이 했던 대표적인 예언이 예루살렘이 망할 거다 이지 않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망할 거다. 근데 이 유대인들은 그걸 유다인들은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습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한국 교회에도 종종 한국 교회 망할 거다는 말하는 사람이 있지만 우리 쉽게 동의하기 어려울 겁니다. 어떻게 주의 몸된 교회가 망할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서울 경기 지역만 해도 교회 천지잖아요. 요 바깥만 나가도 뭐 교회 천지인데 고대 이스라엘에는 예루살렘에 있던 예루살렘 성전 달랑 하나였고요. 그거 그 영광스러운 다윗이 준비하고 솔로몬이 만들고 우리 열왕기상 팔 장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 봉헌한 다음에 기도할 때 막 역사나고 이랬던 곳이 예루살렘 성전인 겁니다. 근데 예언자들이 그놈의 성전 망할 거라고 산산이 부서질 거라고 하죠. 이 사람들이 결코 납득할 수도 없고 동의할 수도 없고 어떻게 이 하나 있는 영광의 성전이 무너질 수가 있겠냐라는 거죠. 근데 우리 구약성경 읽으면 대번에 알잖아요. 그 성전 산산이 파괴되고 말고 산산이 그 나라가 그 다윗의 나라, 그냥 우리가 투표해서 뽑은 대통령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다윗의 나라가 쫄딱 망해버리는 이런 일이 있다라는 거죠. 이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 예언자들이 아무리 경고해도 왜 그걸 듣기 어려웠는가 하면 다윗의 나라가 어떻게 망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그 이름을 두시겠다라고 하신 성전이 어떻게, 만일 이게 망하면 끝인 거기 때문에 안 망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예언자들이 전했던 게 뭔가요? 너네 인생을 요따위로 살지 반드시 그놈의 다윗은 망할 거야. 그놈의 성전은 산산조각 날 거야. 이 사람들은 다윗의 나라가 사라지고 성전이 망하면 끝날 줄 알았는데 안 그랬지요. 우리 구약의 예언자들이 그들이 외쳤던 것의 삼분의 이는 고발, 이따위로 사는 게 말이 돼, 고발, 그리고 심판 선포, 너넨 다 죽을 거야. 심판 선포, 요게 삼분의 이고요. 나머지 삼분의 일은 그럼 그 심판이 끝이냐? 그렇지 않고 그 이후에 상상도 못할 영광의 미래가 온다라는 것. 요게 우리 예언서들에 나와 있는 또 하나의 중요한 거죠. 우리 예언자적이다 라고 할 때 앞일을 말한다라는 것에 관건이 있다기보단 지금 우리가 저지르고 있는 이 못된 삶 때문에 반드시 이놈의 교회는 쫄딱 망하게 될 거다.
어, 그래서 교회가 망하면 세상 끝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고. 이 교회 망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한 다윗의 나라가 망하고 전부 끌려가고 난 그 다음, 그럼 끝일 것 같지만 놀랍게도 그 다음에 영광의 나라가 오게 된다고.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는 영광의 날이 있다. 이게 우리 예언자들이 외쳤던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를 왜 초기 교회가 예언서 사이에 놓게 되었을까? 다니엘서를 읽으면서 그런 것들을 발견한 거죠. 우리의 현재의 참상은 죄악 때문이다. 반드시 우리는 망할 거다. 이건 망하는 건 국력이 약해서도 아니고 경제가 딸려서도 아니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하고, 근데 멸망이 끝이 아니라 멸망 이후에 영광의 날이 온다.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걸 이 기독교 교회들이 발견을 한 거죠. 그래서는 아마도 그런 것들이 다니엘서를 예언서 사이에 놓게 했겠다 싶은 것입니다. 우리 다니엘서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시면 다니엘서의 어디에 지금 우리는 왜 이 꼴이냐? 죄악 때문에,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에 이 꼴이 된 거야. 그렇지만 그래서 우리 극심한 고난이 우리를 기다려. 그렇지만 영광의 회복이 올 거야. 이런 말씀들이 다니엘서에서 어디에 주로 나타났던가요? 기억을 되살려 본다면 다 이런 말씀들이 칠 장, 팔 장, 구 장, 뭐 십일 장, 십이 장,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 가면 온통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일체 그런 내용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광의 회복, 어, 현재 우리의 참상은 죄악 때문, 이런 이야기들이 거의 일 장, 육 장에서는 뭐 사실 일 장 첫머리에 또 또렷하지가 않고요. <clears throat> 일 장, 육 장에는 <clears throat> 안 나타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해서 다니엘서는 <clears throat> 십이 장까지로 된 책이지만 일에서 육 장까지가 아, 이 책은 성문서구나. 구약 성경의 세 번째 부분에 유대인들처럼 세 번째 부분에 놓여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일상을 살아가기, 그게 일에서 육 장, 일에서 육 장은 딱 성문서의 특징을 가졌다면 칠에서 십이 장은 현재의 참상이 죄로 말미암은 것이고 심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근데 그게 끝이 아니라 영광의 회복이 있어요. 요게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 있습니다. 아마 요런 것들이 다니엘을 예언서의 성격을 띠게 한다. 물론 근데 칠 장 십이 장에 저건 없어요. 여호와의 말씀이 다니엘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런 표현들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전형적인 예언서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 이 책이 예언서로 분류되게 했을 이유를 짐작할 만하다. 뭐 요 정도 우리가 말할 수 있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니엘서를 어, 묵상하고 우리 교회 공동체 식구들하고 나눈다라고 할 때 다니엘서 전체 안에 딱 둘로 쪼개진다는 것. 일, 육 장의 다니엘 일상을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칠십이 장의 다니엘 어, 하나님께서 가져오실 영광의 미래, 이 두 개의 성격이 다니엘서 안에 있다라는 것 우리 같이 <clears throat> 붙잡고 가면 좋겠습니다. 다만 근데 아마 우리 대부분 그럴 겁니다. 가령 우리 교회를 이 어릴 적부터 주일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닌 사람이 있다면 우리 교회를 삼십 년, 사십 년 다니면 죽으라고 듣는 게 일, 육 장 다니엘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다가 사자굴에 갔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리고 이 팔, 이 끌려갔던 소년이었지만 믿음을 지켰더니 총리 대신이 되고 해서 다니엘서 일, 육 장은 우리 교회 바닥에서는 되도 않는 성공담 이야기로 늘 다니엘, 가령 우리 뭐 정치인들 가운데도 우리 기독교 신앙을 간직하다가 뭐 높은 자리에 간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꼭 그런 양반들을 다니엘하고 견주어서, 심지어 지금 지금은 말고요. <laughs> 하여튼 지금도 우리 현직 정치인들 가운데 뭔 신앙 좋다고 생 난리법석을 떠는 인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 향해 걸핏하면 교회가 다니엘 같은 사람이네 마네, 전 전문용어로 헛소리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 왜 그런 일이 있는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 교회가 일, 육 장의 다니엘만에 집중하다 보니 칠십이 장, 저도 생각을 해보면 주일 열한 시 예배 칠 장 십이 장에 나오는 다니엘 본문을 들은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 사실 칠십이 장이 우리 이따가 보겠지만 해석이 만만치 않기도 하고 해석보다 더 어려운 게 역사입니다. 역사가 우리가 잘 없다 보니 칠십이 장의 다니엘이 이상하게도 거리가 굉장히 먼 본문이 되고 맨날 다니엘 일, 육 장 하며 믿음대로 살면 높게 세워주셔요. 이딴 걸 가르침이랍시고 막 교회 바닥에서 나누어 왔다 싶은 겁니다. 근데 비극은 우리 교회에 천 명의 교인이 있다고 치면 그 가운데 다니엘처럼 높은 자리 가는 사람은 한 명이 있을까 말까요? 근데 그 한 명 나올까 말까 한 사람을 마치 우리의 본보기처럼 가르치는 건 끔찍한 짓입니다. 우리 교회 청년들의 거의 대부분은 비정규직 노동자로 앞으로도 살아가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한 명 나오는 총리 된 사람, 한 명 나오는 장관, 이딴 걸 본으로 가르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비정규직 노동자로 살아갈 건지, 비정규직 노동자로 살면서 어떻게 우리 삶을 제대로 살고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경외하며 살지, 이게 우리의 나눔이 되어야 되지, 믿음대로 순종하면 존귀케 해주세요. 저는 이딴 가르침은 이제 우리 교회에서는 안 통할 이야기겠다 싶습니다. 왜 그렇게 되나요? 일, 육 장에 집중하다 보니 다니엘서의 메시지가 저는 교회 내에서 왜곡되어서 이 활용된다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 같은 정치인, 다니엘 같은 정치인 백 퍼센트 사기꾼일 거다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절대 그딴 분들을 강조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는 겁나 컴플렉스가 쩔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인들 가운데 높은 자리에 가거나 뭐 흔히 말하는 출세하잖아요. 걸핏하면 간증을 하라 그러고 따로 인사시키고요. 그딴 사람 인사시키지 마요. 우리가 인사시킬 사람은 노동자로 살아가면서도 이 믿음을 지키고 일상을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앞에 나와서 간증해야지. 수능 시험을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잘 안 풀리는 친구들, 이 친구들 삶의 이야기들을 나눠야 되지. 뭔 서울대를 갔어요, 어디에 취업을 잘했어요, 뭔 장관이 되어서, 이런 사람 교회에서 걸핏하면 세우고 인사시키고요. 뻔한 겁니다. 열등감이 쩔어 있는 교회, 열등감이 쩔어 있다 보니 우리 교회 식구들 가운데 좀 잘된 사람 나오면 난리 법석을 떠는 것이 있습니다. 그거 왜 그런가요? 영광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다 보니 이 세상의 높은 것들에 너무 좌우되는 게 있습니다. <laughs> 여기 계신 분들이 그럴 것 같지 않습니다만 교회 국회의원 오면 그딴 인간들 인사시키지 마요. 그딴 작자들 절대 앞에 세우지 말고 앞에 누굴 세워야 되나요? 노동자들을 세워요. 평범하게 살아가는 전업주부 자매님들을 세워요. 이런 사람들이 서야지, 어, 그딴 높은 사람들이 교회를 판치게 되면 전 교회가 망한 걸 거다 싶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 그래서